혼공 호자.
이쪽인가?
잘하셨습니다.
아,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방향 틀렸습니다.
아닙니다. 1부에서 지금 2부에서도 우리 선생님 성함이?
네, 이은경입니다.
네, 이은경 선생님하고 이렇게 함께 하고 있고요.
네.
유튜브 채널 또 이은경 TV 혹은 이은경이라 검색하면 이렇게 아리따우시니까 딱 이게 뜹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구독도 하시고 영상 진짜 많이 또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유튜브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거의 하루에 한 편 가까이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컨셉은 일일 연속극.
네. 일일 연속극.
<laughs> 네.
그래서
안 보면 허전해. 근데 막상 보면 며칠 안 봐도 상관은 없는 약간 그런 채널입니다. 네.
제가 볼 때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좀 편하지만 이렇게 좀 보면서도 또 한 번씩 이렇게 또 뭔가 배우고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냥 심심할 때 한번 보고 싶다. 이 정도.
네, 아니, 전 알람이 매일 떠가지고 와, 이분 매일 올리시네요.
네.
<laughs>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laughs>
이 매일 올린다는 게 진짜 사실 어렵거든요. 여튼 이제 1편 아직 못 보신 분들은 1편 꼭 가셔가지고 이제 이은경 쌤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공부 이야기, 속도, 방향 이런 것들 다시 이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1편에서도 초반에 이 말씀 하셨어요. 이렇게 애들이 초등학교 때 자기주도적인 것에 대해서 살짝 이제 눈치는 있어야 된다고 해서 이번 2편에서는 초등 자녀 이제 공부 주도권의 이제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게 결국 왜 중요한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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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인생이 자기 거니까.
네, 제가 너무 뻔한 질문을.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공부를 주도적으로 해본 아이들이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결국 혼공쌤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고 계시잖아요.
그쵸. 저는 지금 제가 다 결정을 하죠.
우리, 네.
네.
그럼요. 네. 이 채널에 이제 우리 혼공쌤 좋아하시는 분들은 혼공쌤을 보면서 딱 느껴지는 거. 진짜 자기 인생에 제대로 주인으로 살고 있구나. 100% 주인으로 살고 있구나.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 아이도 혼공쌤처럼 자랐으면 좋겠어요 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부모님들의 마음에는 이렇게 잘생겼으면 좋겠다. 그게 아니고요. 네. <laughs>
감사하네요. 네.
주체적인 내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결정하고 책임도 지고 계획하고 성공하지만 실패도 하고 이런 과정을 겪어 나가면서 결국 본인이 원하는 길을 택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거잖아요.
이게 자기 주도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면 결국 애가 독립을 해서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질 수 있는 성인으로 자라는 건데, 참 부모 입장에서는 양가 감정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네.
이 귀엽던 애가 나를 떠나는 거는 안 돼, 안 돼! 이런 마음도 있을 것 같고, 동시에 그래도 컸으면 나중에 이제 독립해야지, 두 개 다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오은영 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육아의 목표, 최종 목표는 독립. 아이의 독립. 네. 우리가 이제 노력해야 될 거는 잘 부드럽게 독립할 수 있도록, 그리고 독립을 기다리고 기대할 수 있도록, 독립했을 때, 네, 다시 돌아오지 않도록.
음, 음, 네. 약간 독립을 기다리는 느낌이.
<laughs> 네, 맞아요. 네, 언젠가, 그러니까 아이들이 너무 싫어서 떠났으면 좋겠다 그런 감정이 아니라 아이가 본인이 독립했을 때 모습을 계속 그려보면서 기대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행복해요.
네. 음, 네네네.
지금 저희 아이들이 한참 사춘기다 보니까 계속 20살 되면 뭐 할 거고, 20살 되면 어디 가서 살 거고, 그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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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공부할 거고, 무슨 여행 갈 거고, 무슨 직업을 가질 거고, 그것에 꽂혀가지고 이제 저희는 주로 이제 이야기가 계속 진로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는데, 네,
아. 근데 되게 자연스러운 게 이미 그 자기가 이제 독립했을 때의 상을 자연스럽게 그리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꼭 반드시 독립을 할 거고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가게 될 거다. 이제 5, 6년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걸 아이들이 이제 알고 있어요.
음,
자기들도. <laughs> 네.
야, 시간적인 데드라인까지 이렇게 주시고, 아,
네. 자기들이 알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그것들이 시작은 공부 독립이었다.
음, 아, 연결이 되는구나, 결국은.
네. 네, 네.
아,
공부에서 독립을 경험해, 그 독립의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잠자리 독립 시키셨죠?
음, 네, 이미 했습니다.
네. 이제 숟가락으로 떠먹여주지 않으시죠? 네.
너무 좋습니다, 저.
식사 독립했잖아요. 이런 하나하나의 모든 생활 양식의 독립들이 이제 공부 독립을 경험하는 걸로 연결돼야 되고, 공부 독립은 이제 자기 인생에 대한 독립.
맞아요. 음,
이렇게.
아, 지금 혹시 그 자녀분이 성별이 어떻게 되죠?
저희는 이제 둘 다 아들이고요.
<laughs> 저희 집도 아들 둘.
<laughs> 좋아요, 아들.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네, 저희 막 되게 영혼이 담겨 있죠? 네.
너무 좋아서 저희 집도 사실은 독립을 한 20살 정도로 와이프랑 얘기해가지고 무조건 20살 되면 예, 숟가락 젓가락 들고 이제 나가야 된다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을 자꾸 이제 그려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아,
그러더라고요. 제가 손흥민 선수가 안마의자로 광고하더라고요.
내 몸, 예, 친구, 네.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BTS도 광고하고 막. 네, 그래서 제가 저희 큰아이한테 중학교 1학년인데, 규현아, 너 대학 가면 아르바이트에서 엄마 저 안마의자 하나만 해주면 안 될까? 이랬어요.
파라오로 사죠, 파라오. <laughs>
그냥 한 소리죠.
네.
근데 얘가 한참 생각하더니 안 될 것 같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짜 이제 아들 새끼 키워봤자다 막 내가 그럼 이렇게 생각하고 왜 안 되는데?
오, 뭐야. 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대학 등록금을 마련해야 돼서.
아,
<laughs>
약간 큰 그림 같은데.
아, 네.
<laughs> 딱 대학 등록비 굳었어.
네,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 그래 안마의자 괜찮아. 등록금 내, 등록금 내. 이렇게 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아, 짱입니다.
예.
짱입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집에 여보 저 안마의자 취소하고 등록금으로 갑시다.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예. 아, 좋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주도권이 결국 중요한 이유는 이 삶하고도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일단은 그러면 주도학습이라는 쪽으로 좀 들어가서 그걸 이제 여러 이제 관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한 사람 관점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부모 주도 학습이란 말씀을 이제 하셨더라고요.
네. 네.
부모 주도 학습에 좀 거창하긴 한데 이제 모든 것 너무 좀 거창하긴 한데 좀 짧게라도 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제 많은 초등 어머님들이 부모 주도 학습을 하고 계실 거예요. 네. 잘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주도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막 이렇게 자신감 없어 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아이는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주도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아이한테 알아서 해라고 하시면 이건 방치가 되는 거고요.
아.
부모가 주도권을 가지고 시작하되 부모가 계속 끌고 가지 말고 그 공부를 계획하고 실천하고 피드백하고 하는 그런 모든 과정들을 부모님이 계속 보여주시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샘플,
아, 롤모델이 돼야 되는 거네요.
롤모델을 그냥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고 결국 이 모든 일들이 아이가 할 일이고 하나하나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그렇구나. 저희 집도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 저기 내무부 장관님께서 이제 수학을 거의 이제 뭐 전담을 해주시면서 맨날 그 애들 자고 나면 거실에서 울컥하고 있어요.
네. 네.
<laughs> 분통을 터뜨리고 있어요. 근데 끝까지 주어진 과업은 계속 하게 하고 피드백 주고 수행평가 이렇게 체크하고, 뭐 저는 영어를 조금씩 하는데 이런 어쨌든 뭔가 뭐 엄청난 건 아니더라도 습관을 계속 체크하고 이런 것들이 <laughs> 필요한 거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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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아,
그게 이제 초등 저학년, 중학년 시기에 충분하게 롤모델, 부모님이라고 하는 공부 계획을 챙겨주시고 해야 되는 과목을 알려주시고 해야 되는 분량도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좋은 코치가 우리 집안에 있는 거고요.
음,
이제 그분의 모습을 흉내내기 시작하는 게 자기주도 학습의 시작이다라고 생각해요.
음. 아, 사실은 좀 많은 부모님 걱정하시지만 애가 핸드폰만 해요 이런 분들 계신데, 사실 그렇게 말하면서 또 이제 애들 앞에서 <laughs> 휴대폰을 잡고 있을 경우가 저도 이제 반성할 때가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초등 중학년, 저희 집이 이제 4학년, 2학년이거든요. 바짝 지금 또 롤모델링을 포기 않고 계속 하면 되겠네요. 그죠?
네, 그럼요. 이제 그렇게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아이 주도 학습으로 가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주도권을 가지신 상태여야만 이 주도권이 아이한테로 갈 수가 있는데, 이제 학원 주도 학습을 제가 좀 우려하는 이유는 뭐냐면 학원 자체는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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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부분에서는 공교육이 못하고 있는 일이 사교육이 정말 많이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를 그냥 맹목적으로 그곳에서 제시한 로드맵을 막 쫓아가는 그 부모들이 안타깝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첫 번째 거에서 이제 넘어와가지고 학원주도 학습도 분명히 그래도 장단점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그거 한번 모든 거 저희 알아볼까요?
네.
그러니까 학원이 어떤 로드맵을 짜주고 이 아이가 초등 6년 동안 이렇게 가세요라고 하시는 학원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네, 정말 이거는 좀 독특한 케이스지만 뭐 우린 선생님 딱 한 분 모셔가지고 그분이 전 과목을 막 담당을 해주시고 아이의 학습 분량들을 정말 점검해주시는 저는 이제 그런 분도 봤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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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우. 음, 음.
이렇게 뭔가 이 경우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이가 이 공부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생각할 그 기회가 없어요.
아, 기회가 박탈되는구나.
네.
네.
부모님이 하실 때 부모님, 엄마 공부 같잖아요.
음, 그쵸.
네, 이제 시험 못 보면 엄마가 더 속상해하죠. <laughs> 그 이제 엄마 공부라서 그런 거고요.
맞아요. 음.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시험을 못 봤을 때 엄마보다 애가 더 속상해하고 하려던 공부를 못했을 때 아이가 더 안타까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 주인의식이구나. 네.
네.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제 뭐 삼성이 내가 저기 주식을 넣어놨으면 삼성이 떨어질 때 마음이 아파요.
아파요.
아프죠.
<laughs> 저도 아파요.
<laughs> 네. 저희 남편 마음 많이 아파요. <laughs>
<laughs> 어떡해.
근데 내가 거기 주식 안 샀으면 떨어지거나 말거나 약간 뭐 더 떨어져라, 나 들어가게 약간 이런 정도의 마음이잖아요.
음,
아이들이 공부를 바라볼 때 이 공부가 잘 안 됐고 하려던 대로 못했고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이게 내 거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주주의 마음, 약간 주인의 마음 이런 것들이 없으면요.
음,
그냥 그러려니 하는 상태로 계속 흘러가는 거고요.
음.
그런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학원이 이제 들어오면서 학원들이 계속 주도를 해가면서 학원 원장님과 엄마만 안달복달하면서 이제 애는 여기서 이렇게 물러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음,
레벨 안 나와서 어떻게 해요, 원장님 그러면 이제 이 부분 클리닉 붙이셔야 된다고 막 하면서 애는 아무 생각이 없고 이제 이 두 어른만 막 답답하고 네, 맞아요.
음. 아, 주객 전도가 돼버리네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은 그냥 계속 주인이 아닌 채로 부모님과 원장님이 하라고 하는 수업들을 계속 들으면서 고등학교를 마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말 하더라고요. 옛날에 수능 끝나고 제가 아이들 고3 다닐 때 상담하니까 선생님, 저는 수능 때까지 단 한 번도, 대학까지 심지어 부모님 다 짜주셔가지고 단 한 번도 제가 뭔가 선택한 적은 없네요.
음. 음. 네. 음.
에휴 하는데 그 주인됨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음. 네. 어떤 아이들은 이제 그렇게 잘 짜주신 로드맵대로 가서 정말 명문대에 입학을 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겠죠.
아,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자기 인생의 결정권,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보는 과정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후의 삶에서도 자신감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심지어 요즘은 중2병 말고 대이병도 생겼더라고요.
아, 진짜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네.
스펙은 쌓는데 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되니까 이게 어릴 때부터 누적되어 온 거잖아요, 사실은.
맞아요. 자기 결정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
음, 네.
결정해 본 적이 없고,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항상 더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통찰력을 가지신 어른들이 계속 주도적으로 이 아이의 결정을 이렇게 끌고 가 버리시니까 어쨌든 얘는 자기 인생에 대해서 뭔가를 결정할 이유도 없고, 네, 그럴 필요도 못 느끼고 계속 성인이 된 거죠.
아, 슬프다. 학원을 하든 부모 주도를 하든 아이가 결국은 더 안타까워하고 아쉬워할 수 있도록 그 주도권이라는 것을 넘겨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고, 그러면 결정적으로 가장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아이가 주주가 <laughs> 되려고 하면 아이 주도 학습이라는 게 결국은 이제 필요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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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의 모든 것, 뭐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공부 계획을 아이가 짜봐야 돼요.
계획.
네, 계획표 있잖아요.
음,
지금 초등 저학년 어머님들은 엄마들이 짜주실 거예요.
음, 음,
연산 한쪽 풀고 한자 5개 외우고 이렇게 이제 과제를 주시죠. 이게 전형적인 엄마 주도 학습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아이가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하나씩 하나씩 주시는 거예요.
음. 아, 조금씩.
한 번에 한 번에 주시면 안 돼요.
너 다 해.
네, 네, 그렇게는 어렵고 10가지를 결정해야 된다라고 하면 처음에는 한 가지만 아이가 결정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예를 들어 이제 연산이 두 쪽이라고 할게요.
음, 음.
연산을 이제 두 쪽 풀던 아이인데 두 쪽 풀면 살고 한쪽 풀면 죽는 게 아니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두 쪽을 풀어도 되고 한쪽을 풀어도 되는 그 정도의 가벼운 결정이라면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음. 아,
연산 이제 너가 필요한 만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풀 건데 두 쪽 풀래, 한쪽 풀래? 당연히 한쪽 풀겠다고 하겠죠. <laughs> 괜찮아요. 안 죽어요. 정말로. 네.
음,
그런데 거기서 결정권을 받은 아이, 질문을 받은 아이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나한테 물어보네?
음. 어?
내 건가? 내 공부인가? 이거예요. 이거가 이제 여기서 감을 잡도록 만드는 거예요.
와, 야,
네. 그래서 이제 연산 한쪽 풀어도 안 죽고 아이가 선택해서 자기 공부의 주인이 된 걸 확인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다음 결정권, 조금 더 무겁지만 네, 결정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또 결정하게 해주고 또 결정하게 해주고 한자 10개 외워야 되는데 애가 8개만 외운대요.
음, 음,
괜찮잖아요. 네.
음.
그런 식으로 공부량이 일시적으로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선택을 해본 아이와 해보지 않은 아이의 차이는 너무 크다. 네.
하늘과 땅 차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참 이야기 듣고 너무 지금 비유도 적절하셔가지고 좋았는데 사실 저 그 이야기 떠올랐어요.
그럼요. 네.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보통 정해준 대로 막 차근차근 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식당에 가면 항상 내가 뭐 먹고 싶어가 아니라 그래서 너 뭐 먹을 건데?
먼저 물어보죠. <laughs>
항상 이렇게 물어보고 먹는 아, 너가 그럼 돈가스 시켰으니까 난 요걸 시켜서 사이좋게 이렇게 조합을 하자. 약간 그런 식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될 거를 이제 이렇게 조금씩 풀어주는 거는 너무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결정권. 그리고 내 결정이 틀렸다 하더라도 결정을 해보는 경험과 결정이 아, 잘못됐었구나라고 느끼고 수정해보는 거.
음, 뭐 맞아요.
네, 지금 이제 인생에 대해서 계획 엄청 많이 세워보셨죠?
책임 뭐 네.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이 세웠다가 많이 실패하고 네.
100장 넘게 세웠죠. 네. 계획은 다 성공할 필요가 없어요. 다 지켜질 필요도 없어요.
음,
그러기도 불가능한 거고요. 네. 계획을 세웠는데 다 못 지키면 어떡하죠? 계획을 세웠으면 못 지키는 게 정상이에요.
음.
네. 그렇지만 계획을 세워본 건 너무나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시라.
알겠습니다. 그래서 책임을 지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책임질 때 너무 버거우면 조금씩 같이 이렇게 십시일반 해주면 훨씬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야, 오늘도 이제 공부 주도권에 대한 이야기 너무 이제 쏙쏙 이렇게 잘 들어와가지고, 저희 와이프가 아마 이제 필기하면서 역시 은경쌤 하면서 가든경 하면서 이게 듣고 있을 것 같고요.
음. <laughs> 아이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자기주도 학습법에 대해서 조금 더 다시 듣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괜찮으시면 3편 괜찮습니다.
네. 네, 저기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럼 주차장에 차 못 빼게. <laughs> 자, 그럼 저희는 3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